망향의 동산-명금자, 5,000년 이어온 배달의 민족 무궁화 동산, 일제의 총칼 앞에 젊은 피 강제 동원, 타향살이 몇 해 동안 청춘은 늙고 헤매 돌던 영혼, 무사귀환 금의 한양 바라며 정한수 떠놓고 빌고 빌던 어머니, 타관 땅 불효자는 가슴을 치며 통곡해봐도 한 번 가신 어머님은 배울 길 없어라. 고국을 떠나 머나먼 이국 땅, 하늘에 구름과 바람은 자유로이 오고 가고파 그리운 고향 산천은 왜 이리 머나먼지 하늘길에서나 만나려나 꿈속에도 그려보던 보고픈 부모 형제들, 땅을 치며 엎드려 통곡합니다.